최근 일본 니호게이자이 신문에서 태국인 여행자들이 한국 대신 중국과 일본 여행을 선택하는 경향을 보이며 태국 내에서 한국 여행 보이콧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다는 보도를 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태국 유명 방송국의 기자가 한 소신 발언이 충격적입니다. 과연 태국 기자가 한 소신 발언은 무엇일까요? 오늘 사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의 이십 대 후반 기자인 수파니 차야폰이라고 해요. 올해 스물여덟 살 여성으로 태국 방콕 출신입니다. 학창 시절부터 글쓰기에 관심이 많았고 태국 내에서 문화, 스포츠, 사회 문제에 대한 다양한 기사를 써왔어요. 현재는 태국 내 유명한 방송국인 채널칠에서 주로 스포츠와 문화 관련 취재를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저의 주된 관심 분야는 태권도를 포함한 다양한 국제 스포츠 그리고 태국 사회에 미치는 문화적 영향입니다. 태국은 제조업과 관광업이 경제의 큰 축을 이루고 있는데요. 특히 자동차 산업에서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다양한 선진국가의 외국인들이 태국에 직접 투자하며 글로벌 기업들의 생산기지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업은 태국 경제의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매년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의 강대국 삼 국은 물론 세계 여러 나라에서 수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태국에 오고 있죠. 그렇다 보니 저는 여러 나라의 스포츠나 다양한 문화에 대한 취재도 많이 하는데요. 특히 최근에 막을 내린 파리올림픽에서 태국의 유일한 금메달을 안겨준 태권도나 태국의 십 대, 이십 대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케이팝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사연을 말씀드리기 전에 진심으로 한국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파리올림픽에서 딴 금메달 한 개가 태국 내에서 지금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죠. 태국보다 경제적으로나 기술력으로 경쟁력이 더 뛰어난 싱가포르, 비슷한 수준으로 항상 태국인들이 경쟁 상대로 보는 말레이시아. 두 국가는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한 개도 획득하지 못했다는 사실인데요. 태국인들에게는 금메달을 딴 파니팍 선수는 국가 영웅으로 그녀를 지도해준 한국인 지도자 최영석 감독님은 최고의 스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에 이어 파리올림픽 금메달로 인해 올림픽 이 연패를 달성한 파니팍 선수의 활약 이후 태국에서의 태권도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태국 전역에서 태권도 도장이 늘어나고 많은 태국 청소년들이 태권도를 배우며 파니팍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태국 내 스포츠 인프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태국이 다양한 종목에서 세계 무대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주었어요. 이렇게 태국 내에서 한국의 위상이 다시 올라가고 있는 이때 일본의 니호게이자이 신문이 보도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죠. 그 기사를 읽는 순간 마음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문화에 대한 기사도 많이 써왔기 때문에 다양한 국가를 직접 경험하며 느낀 점을 태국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해 왔는데요. 그렇기에 한국, 중국, 일본의 문화적 차이를 잘 알고 있죠. 물론 일본 신문의 기사가 거짓인 것은 아니에요. 최근 태국 내에서 한국 여행을 거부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는 주로 태국인들이 한국 입국 과정에서 겪는 불편과 입국 거부로 인해 발생했는데요. 일부 태국인 관광객들이 비자 면제 상태에서도 한국에 입국하지 못하거나 한국 공항에서 엄격한 심사와 불쾌한 대우를 받았다는 경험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면서 한국 여행을 거부하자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Ban Korea Travel이라는 해시태그가 태국의 에스엔에스상에서 빠르게 확산되었죠. 하지만 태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한국 공항의 입국 거부와 엄격한 심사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불법 체류자 문제입니다. 한국 내에서 불법적으로 일하려는 태국인들이 많아지면서 한국 이민 당국이 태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심사를 강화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일반 관광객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태국 관광객들은 이에 실망해 일본이나 중국, 대만 같은 다른 관광지를 선택하고 있으며 한국을 방문하는 태국인 관광객 수가 줄어들고 있죠. 그렇지만 실상은 관광객만 줄고 있을 뿐이지 불법 체류자들은 전혀 줄지 않고 있는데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나온 일본 신문이 그런 보도는 저에게는 너무 뻔한 의도가 보이는 것이었죠. 태국 내에서의 한국의 위상이 다시 높아지지 않길 바란다는 느낌이었다가요? 저는 사회 문제에 대한 기사도 작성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조사도 했었습니다. 일본과 중국도 태국인들에 의한 불법 체류 문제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요. 일본과 중국의 입국 심사는 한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엄격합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 다른 이면을 보면은 일본과 중국이 한국에 비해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에 왜 덜 민감하고 입국 심사를 왜 덜 엄격하게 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일본은 비자 면제 대상 국가로 태국인들이 비자 없이 최대 십오 일 동안 일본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비자 면제는 제공하지 않지만 비자 신청 절차가 비교적 간단하며 관광 비자로 최대 삼십 일간 체류할 수 있죠. 이에 반해 한국은 태국인들이 구십 일간 비자 없이 한국을 관광할 수 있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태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만큼 많은 여행자들이 한국을 방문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어요. 이러한 혜택을 이용하여 많은 태국인들이 절차가 까다롭고 서류 준비와 조건을 충족하기 어려운 합법적인 취업 비자 발급 대신 비교적 간편하게 입국할 수 있는 관광 비자를 이용하여 한국에 들어간 후 현지에서 불법 취업을 하게 되는 것이었죠. 또한 태국과 한국 사이에 불법 브로커들이 존재해 태국인들에게 한국에서의 불법 취업을 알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브로커들은 태국인들에게 한국에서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고 유혹하며 비자나 취업 절차를 무시하게 만들고 불법적으로 일하도록 유도하죠. 여기에 한국의 높은 임금도 이유가 있는데요. 한국은 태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임금을 제공하는 국가입니다.
특히 농업, 제조업, 건설업과 같은 산업에서 한국의 임금은 태국 내 비슷한 일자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인데요. 이로 인해 많은 태국인들이 더 나은 경제적 기회를 찾기 위해 한국의 관광 비자로 입국하여 불법적으로 일하게 되는 거죠. 중국의 저임금은 한국에 비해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므로 태국인들이 굳이 불법적으로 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은 태국과 강력한 경제적, 정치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태국인들의 불법 체류 문제를 다른 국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부각하고 강력한 단속을 벌이기보다는 상호 협력을 통해 해결하는 방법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비자 프로그램을 통해 외국인 근로자 및 관광객을 관리하고 있어요. 그렇기에 태국 관광청에서도 태국인들에게 중국 여행을 많이 권장하고 있는 추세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중국, 일본, 한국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을 취재한 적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인터뷰한 사람들은 중국을 여행한 젊은 부부였는데 그들은 중국을 여행하면서 많은 불편함을 겪었다고 하였습니다. 불편함의 시작은 베이징 공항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공항 직원들과 의사소통이 쉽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영어를 거의 구사하지 못해 입국 심사부터 매우 난감했다고 했죠. 베이징 시내로 들어가서는 여행의 정보를 찾기 위해 구글 지도와 페이스북을 이용하려 했지만 중국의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검열 정책으로 여행이 자유롭지 못했다고 했어요. 만리장성과 같은 유명 관광지로 밀려든 수천 명의 관람객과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들, 줄을 서지 않고 새치기가 문화인 듯 당연하게 공공질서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까지 아주 엉망이었다고 했죠. 더욱 심한 문제는 음식의 위생 상태였는데요. 거리 곳곳에는 쓰레기가 쌓여 있었고 많은 음식점들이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대요. 신선한 과일을 구매하려고 했지만 그마저도 씻지 않은 채로 판매하고 있었다고 했죠. 최고의 문제는 공중화장실이었습니다. 많은 관광지의 화장실은 위생 상태가 매우 나빴고 휴지와 비누 같은 기본 물품조차 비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 매우 불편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부부는 두 번 다시는 중국으로 여행을 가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인터뷰한 사람들은 일본 여행을 다녀온 신혼부부였습니다. 로맨틱한 허니문을 위해 일본 여행을 선택한 그들은 벚꽃 흩날리는 아름다운 정원, 정갈한 일식 요리, 첨단 기술로 가득한 도시 풍경에 대한 기대가 가득했죠. 비행기에서 내려 도쿄의 공기를 처음 마신 순간 그들은 마치 시간여행을 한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했죠. 깔끔하게 정돈된 거리, 어디서나 느껴지는 질서 정연함에 감탄했다고 해요. 하지만 여행이 진행될수록 그들의 장밋빛 기대는 점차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 시작했다고 했죠. 가장 먼저 부딪힌 난관은 바로 언어 장벽이었어요. 유명 관광지에서는 영어로 된 안내판을 쉽게 찾을 수 있었지만 일단 현지인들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작은 라멘집에 들어가 메뉴를 보고 당황한 두 사람은 공부해간 약간의 일본어로 열심히 발음했지만 어설픈 일본어에 점원은 어색한 미소를 지었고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지인들은 대체로 친절했지만 그들과의 깊이 있는 대화나 교류는 거의 불가능했다고 했어요. 도쿄의 대중교통은 두 사람에게 또 다른 도전이었다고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일본의 지하철은 효율성을 자랑하지만 복잡한 노선도와 수많은 환승역은 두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었다고 했어요. 실제로 그들은 몇 번이나 길을 잃고 헤맸다고 했죠. 특히 출퇴근 시간의 지하철은 그야말로 전쟁터였다고 했습니다. 빽빽이 들어찬 열차 속에서 두 사람은 사람이 너무 많아 숨쉬기가 힘들었다고 했어요. 예산 문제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도쿄의 물가는 방콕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았다고 했죠. 간단한 초밥 한 그릇의 가격에 놀란 두 사람은 이거 한 그릇 값이면 태국에서 일주일은 먹고 살겠어 라고 농담을 했다고 했어요. 숙박비 역시 만만치 않았고 이는 그들의 여행 일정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중국에 이어 일본도 여행에 대해 좋은 이야기를 들을 수 없었는데요. 그렇지만 한국에 다녀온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뷰한 사람들은 사이 좋아 보이는 모녀였는데요. 그들은 한국 여행에 매우 만족했고 기회가 된다면 또 가고 싶다고 말을 했죠. 한류의 열풍에 푹 빠진 딸을 위해 한국 드라마의 배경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 한국으로 여행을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원래는 한국보다 비교적 저렴한 중국으로 엄마는 여행을 가려고 했지만 딸이 한국을 가보고 싶다고 엄청 설득했다고 했어요. 그렇게 한국에 처음 도착해서 만난 인천공항은 한국의 관문으로서 세계적인 수준의 시설과 서비스를 자랑했다고 했어요. 첨단 기술과 전통적인 한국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이곳은 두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했죠. 넓고 개방적인 공간 설계는 답답함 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천장의 유리돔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공항 전체에 밝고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를 더했다고 했어요. 세계 각국의 여행객들을 위한 다국어 안내 서비스와 직관적인 표지판 시스템은 길 찾기를 용이하게 만들어줬다고 했습니다. 최첨단 보안 시스템과 효율적인 수화물 처리 시설은 여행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보장하고 특히 자동화된 입국 심사대는 긴 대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줘서 매우 빨리 들어갈 수 있었다고 했죠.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여행객들을 위해 공항 곳곳에 전시된 예술 작품들과 한국 전통 문화 체험 공간은 잠깐의 대기 시간도 지루할 틈이 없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다양한 쇼핑몰과 식당가는 세계 각국의 브랜드와 맛있는 음식들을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했어요. 친절하고 전문적인 직원들의 서비스는 인천공항의 또 다른 자랑거리이며 그들의 미소와 세심한 배려는 두 사람에게 따뜻한 환대를 느끼게 해줬다고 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단순한 교통의 허브를 넘어 한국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장소였고 두 사람의 기억에 많이 남았다고 했어요. 두 사람은 인천공항을 나와 서울을 구경하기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였는데 처음 들어간 지하철 역사는 인천국제공항처럼 매우 청결하였으며 정확한 배차 간격과 도착 시간이 가장 눈에 띄는 장점이었다고 했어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전자 안내판은 두 사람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이동 계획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지하철 내부의 청결함과 쾌적한 환경도 인상적이었다고 했죠. 특히 여름철에도 잘 작동하는 냉방 시스템은 한국의 무더위 속에서도 쾌적한 이동을 가능케 했다고 했어요. 통합 교통카드 시스템의 편리함이 돋보였다고 했는데요. 하나의 카드로 지하철, 버스는 물론 편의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여행객들의 편의성을 크게 높였다고 했습니다. 지하철 좌석에도 교통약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눈에 띄었다고 했는데요. 휠체어 사용자나 노약자를 위한 전용 공간과 임산부 배려석 등의 시설은 한국 대중교통의 포용성을 잘 보여주었다고 했죠. 마지막으로 복잡한 노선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쉽게 파악할 수 있어 두 사람은 어려움 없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아이티 강국이라는 한국의 면모를 잘 보여주었다고 했어요. 방콕에서 이용하던 엠알티나 비티에스 지하철과는 비교 자체가 어려울 정도로 차원이 달랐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편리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많은 관광지를 다녔고 저녁 무렵 한강을 갔다고 했죠. 도심 속에 자리 잡은 거대한 강의 모습에 그들은 깊은 감명을 받았고 한강변에 도착한 두 사람은 강변을 따라 펼쳐진 넓은 공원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했어요. 울창한 나무들과 잘 정비된 산책로, 그리고 강변을 따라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는 도시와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자 한강의 풍경은 더욱 매력적으로 변모했다고 했는데요. 강 너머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의 불빛이 강물에 반사되어 만들어내는 야경은 눈을 뗄 수 없었다고 했죠. 특히 화려하게 조명된 다리들은 마치 거대한 예술작품처럼 강을 수놓았다고 했습니다. 강변에 모여든 사람들의 모습도 인상적이었는데 삼삼오오 모여 피크닉을 즐기는 가족들, 러닝을 하는 사람들, 자전거를 타는 연인들의 모습은 한강이 단순한 자연 공간을 넘어 시민들의 일상적인 휴식 공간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었다고 했죠. 강 위로 지나가는 유람선의 모습은 한강의 또 다른 매력을 더했다고 했어요. 불빛으로 장식된 유람선들이 강을 오가는 모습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았다고 했죠. 두 사람은 이 모든 광경을 바라보며 한강이 서울의 상징적인 명소로 자리 잡은 이유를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한강은 도시와 자연, 현대와 전통이 공존하는 서울의 특별한 매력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장소로 기억되었다고 했어요. 두 사람에게 한강이 더 특별했던 것은 치안이었는데요. 여느 해외의 국가들은 밤이 되면 숙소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말하는 거에 비해 저녁에 간 서울의 한강은 그런 걱정을 전혀 할 필요가 없다는 듯 너무 평온했고 공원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와 야간 순찰 인력의 지속적인 모니터링, 그리고 적절히 배치된 비상벨과 안내소, 어두운 구석 없이 밝게 설계된 조명은 야간에도 시야를 밝게 확보해 주었는데 왜 한국의 치안 상태가 뛰어나다고 말하는지 알게 되었다고 했죠. 두 사람은 한국을 여행하면서 한국 식당도 많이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케이푸드답게 음식들의 맛이며 위생 상태가 정말 좋았고 심지어 길거리에 파는 음식들의 위생 상태도 훌륭했다고 했어요. 떡볶이, 순대, 튀김의 조합은 처음 맛보는 신세계였다고 했습니다.
짧은 여행 기간이 아쉬울 정도로 한국 여행은 인상 깊었으며 딸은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삼 년 전에 취재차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모녀를 인터뷰하면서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한국에 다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히 들었습니다. 태국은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해외여행지 중 하나이며 매년 많은 한국 관광객들이 태국을 방문합니다. 동시에 태국 사람들 역시 한국을 많이 방문하는데요. 경제, 문화, 외교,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강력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한국 정부와 태국 정부가 불법 체류자 문제를 논의하여 하루속히 해결 방안이 나와 더 많은 태국 사람들이 한국을 방문하여 한국의 매력을 체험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취재차 한국에 다시 가서 태권도, 양궁, 사격, 탁구 등 한국의 뛰어난 스포츠와 K문화를 보고 느낀 점을 기사로 태국 사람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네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태국 기자인 수파니 차야폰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태국의 젊은 기자 수파니 차야폰 씨는 최근 일본 신문의 보도에 대해 반박하며 태국인들의 한국 여행 보이콧 움직임이 단순히 입국 심사 문제가 아닌 더 복잡한 배경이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태국과 한국 간의 불법 체류 문제가 양국 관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인정하면서도 이 문제가 양국 정부 차원에서 해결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태국과 한국의 강력한 협력 관계를 언급하며 앞으로 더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저도 신혼여행을 푸켓으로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수파니 씨의 마지막 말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많은 태국 사람들이 한국으로 여행 와서 한국의 매력에 깊이 빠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과 재미있는 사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따뜻한 감동 한 수저 감동 뚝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